그러니까 로또 당첨된 사람 같은 느낌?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음, 네. 아,
로또를 뭐 사서 당첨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이가.
네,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보여져.
음,
인생의 전환점.
이십오 년이?
어, 그 유명세는 분명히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져.
오, 네.
음, 그 유명세가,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누구십니까?
아, 저요?
네.
<laughs> 연화사 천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선생님께서 또 신점 잘 보시는 걸로 유명하시잖아요.
네네.
네. 오늘 그래서 제가 또 한 분의 생년월일만 들고 왔는데, 생년월일만 듣고 선생님이 가장 싫어하는 컨텐츠죠.
음, 음,
생년월일만 듣고 신점을 봐주시는 겁니다. 네.
음,
당연히 우편집으로 올릴 거고요.
음, 음,
자, 한번 남, 남자분인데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이게 있잖아. 참 희한하지?
네, 왜요?
응. 이 사람을 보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아픈 사람만 날 데리고 와.
네.
아프, 아픈 사람들만 데리고 오는 거야, 나한테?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프다는 게 이 사람도 삶이 아파.
네.
어. 삶이, 인생이 아프다 그래야 되나?
어, 네. 네.
어.
오.
인생이 아프지.
네.
음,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렇잖아, 사람이.
네.
우리가 노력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
네.
운이 따라야 되잖아. 쉽게 우리는 이렇게 볼 때.
그쵸. 네.
어, 노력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고, 운이 따라야 되잖아.
네.
근데, 어, 운이 좀 없었다 그래야 될까? 어, 살면서 내가, 어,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별로 없었다라는 평가를 하고 싶어, 이 사람한테는.
음.
어, 근데 이제 보니까 어쨌든 뭐 이 사람이 이제 부모, 부모의 조금 덕이 없다라고 그래.
음. 네.
어, 그렇게도 보여지고, 또 우리가 쉽게 말하면 타향살이 한다고 그러잖아.
음. 네. 네. 네.
어, 타향살이.
네.
그러니까 그 노래가 막 나와. 타향살이 몇 회던가 막 이런 왜 노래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아, 네. 네.
그러니까 타향살이를 하면서 고향을 떠나서 일찌감치 부모 곁을 떠나서 살아야 되는 사주고.
네. 음. 네. 아,
또 부모하고도 음, 우리가 부부간 일부종사 못한다 그러잖아.
네.
그럼 부모하고도 한 두 부모를 두 부모 밑에서 사랑받고 행복하게 살지는 못했다 그래.
네.
부부가 부모, 부모가 뭐 이혼했든지 아니면 부모 곁을 일찍 떠나서 타향살이를 좀 외롭고 고독하게 살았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 보이거든.
음. 네네네. 네.
음, 이 사람이.
음.
그러니까 막 측은해.
네.
막 측은하다 그래야 되나?
네.
음, 그런 부분들도 들어오고 또
음.
작년 어쨌든 이천삼 년 이십사 년도까지 삼재잖아.
그쵸.
어, 이 사람은 삼재에 바람도 있었어.
좀 힘들었나 보네요.
어, 힘들었지. 어, 그리고 내가 뭐 누누이 얘기했지만 어, 신자진 삼재가 시절도 잘못 만났지만 되게 힘들었어.
음. 네.
내가 볼 때는.
네.
거기에 이제 뭐 용띠는 아프고 뭐 쥐띠는 망신이고 뭐 또 이 원숭이띠도 굉장히 인간의 덕이 없고 인간이 날 안 바라봐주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지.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가 그랬던 것 같아.
음. 네.
우리 이 친구가.
네.
근데 어쨌든 어 작년 동지달부터는 조금 운기, 운기가 바뀌어.
네.
운기가 바뀌어.
음.
그러면서 이제 올해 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 들어오면서 이 사람은 음, 뭔가 시작을 하고 뭔가 좋은 일이 있고 어, 뭔가 꿈 같은 상황이 나한테 막 오고 그러니까 로또 당첨된 사람 같은 느낌?
네. 음. 음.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음. 네. 아.
로또를 뭐 사서 당첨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이가.
어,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보여져.
음.
인생의 전환점.
이십오 년이?
어.
어.
그 전까지는 삼재 팔란이야 그냥.
네.
쉽게.
네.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봐주지도 않고 외롭고 다가가도 너가 누구니 이랬, 이런 느낌 막 이랬었거든.
음. 네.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막 이 사람한테 오는 것 같은 느낌?
네.
음, 그래서 완전히 바뀌는 기운인데? 음, 또 이 사람이 무엇을 하냐고 물으시면 대답을 안 해주겠지만 이 사람도 어쨌든 유명한 사람이니까 나한테 점을 보겠지?
음. 네. 그렇죠.
어, 그러면 그 유명세는 분명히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져.
맞습니다. 오.
음, 그 유명세가, 음, 유명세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네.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의 신년 운세가 굉장히 좋은 편이네요.
어, 음, 그렇죠.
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는데, 이 사람은? 어, 궁금해.
어, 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보셨을 때, 어, 금전운, 재물운 이런 것들은 좀 올해 어떻게 보이시는지.
음, 음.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삼박자가 맞아야지.
네.
예를 들어 삼박자가 맞아야지 운도 되고, 재수없게 삼박자가 맞아서 또 사기도 당하고 이렇잖아.
네.
운이 털릴 때도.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은 인간의 덕, 금전, 또 어, 뭐라 그래야 되냐.
음.
올해 해운.
네.
이게 삼박자가 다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이상하네.
어. 네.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세 가지 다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응.
선생님 이렇게 좋다고 하는 사람.
인간도 나를 바라봐주고 막 사람들이 또 금전도 따라.
네. 네. 음. 음.
그리고 올해 해운이 바뀌는 해운인데 무척 좋아요.
삼재가 끝나서 그런 건가요?
삼재가 끝나서, 아니 삼재래도 괜찮, 괜찮은 사람은 괜찮아.
음.
삼재라고 다 악삼재는 아니잖아.
그쵸. 네.
복삼재도 있고 업삼재도 있고 뭐 명땜해서 명으로 이어져 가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
네, 네, 네. <coughs> 맞습니다.
음, 근데 이 사람이 삼재가 끝나서가 아니라 올해 기운이 바뀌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래. 서른 지금 네 살이잖아.
음. 네, 네, 그쵸.
그러면 서른셋에 이 사람은 혼인 경사도 들어 사실은.
오, 오.
어. 서른 지금 넷이야 이 사람이. 그치?
네, 네.
맞잖아. 임신생이니까 서른넷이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서른셋부터 경사가 들으라고 해서 혼인 경사가 됐든 뭐가 경사가 됐든, 근데 삼재로 인해서 막아진 거지.
네.
그러니까 동지달부터 이 사람이 내 기운에 묵었던 게 확 차고 들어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거지.
음. 괜찮네.
음, 음,
어, 선생님, 그러면 만약에 이런 생년월일을 가진 분이 선생님께 실제로 점을 보러 온다면 좀 어떻게 점사를 봐주실 것 같으신지.
음, 음. 어, 사느라고 애썼다.
음.
어, 사느라고 애썼다.
음.
어, 누구의 덕을 보고 살았니?
네.
어? 엄마의 덕이 있니? 아바의 덕이 있니?
네.
또 인간의 덕이 있니?
음.
어, 알아는지만 그렇다고 해서 네 성품이 나빠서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는 게 아니야.
네.
뭐 네가 나빠서 네 사주팔자가 나빠서 어머니가 아버지가 날 외면하는 게 아니라고.
네.
이 사람 사주가 어, 네 너의 사주가 타고난 사주가 있기 때문에 부모공을 떠나야 되고, 또 인간의 덕이 초년에는 고생을 해야 되고 타행사를 해야 되고 이랬지만 이제는 어, 첫 번째 운이 나한테 들어온다.
음. 음. 네.
첫 번째 운이 이제 시작이 됐으니 그동안에 있었던 걸 토대로 경험으로 내 일에 이 사람도, 아유 자꾸 눈물이 날라고 그래.
네.
내 일에 이 사람도 본인도 내 일에 내 지나간 과거가 본인을 성장하게 할 것이고, 어, 또 나를 예의 바르게 할 것이고, 어, 바른 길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난 설명을 해주고 싶어.
어. 네. 네.
얘기를 해주고 싶어.
오.
그리고 그게 본인의 기운에 있어.
네.
사주에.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있잖아. 어, 고지식한 게 있어.
네.
어, 본인은 굉장히 고지식한 게 있고 고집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집을 내가 내 하는 일에만 승화를 시키지 어, 사람과 사람 상대할 때 그 고집은 버려라.
아, 어, 좋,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 이 사람한테. 음.
어, 이분에 대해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 이분이 누구인지는 영상 촬영 끝나고 나서 선생님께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